뭐, 어? 아니야, 그래. 어, 그래, 알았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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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어. 배? 배? 아, 랩, 랩, 랩. 아, 알에이피라고 해야지. 아, 랩. 아, 랩이 좋아서? 그쵸. 저 또 하면 해요. 어떠, 어, 맞다. 위험해도 랩이 있고, 궁금해도 랩이 있지. 둘 다 좋아요? 네! 아이고, 진짜. 한 번 더 해달라고? 네! Girl, I wanna know. 너의 머리부터 발 하나부터 열까지 언제부터 좀 날 끌어당기는 게 뭔지 알아내야겠어. 좀 가까이 갈게. 다 지난 사춘기가 다시 괜히 날 괴롭히고 싶어 멋들게 마. 내 머리 위 물음표가 자꾸 섰나봐. 도망가 내 심은 꽃바닥이야. 랩도 하다 보면 늘어. 몸은 거짓말 안 해. 어, 하다 보면 늘어. <laughs> 어쨌든 어, 여러분들이 랩을 되게 또 좋아해 주시네요. 어, 랩 많이 해야 되겠다. <laughs> 지금. 어, 아무튼 감사드리고 또 어, 궁금해, 그죠? 특히 궁금해는 이제 저희 하이라이트 멤버들이랑 같이 해, 한 적도 없었고, 그죠? 이번에 솔로 버전이 아마 처음 들어보시고 보신 무대일 텐데, 아, 어떻게 보셨나요? 또 어저께 후기 보니까 그 또 그 춤밖에 안 보, 안 보인다고 그러더라고요. 내가 좀 안무 창작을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어, 딱 포인트를 내가 잘 짚는 것 같아요. 그걸 뭐라고 하죠? 펜, 펜잘알? 뭐, 맞아요? 오, 맞았네. 오. 어, 아, 뭐 적당히는 알고 있어요. 막 많이는 몰라도 어, 아무튼 아무튼 제가 펜잘 알이어서 다행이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해 시리즈까지 해서 여러분들에게 어, 많은 곡들을 지금 들려주고 많은 선물들을 드리고 있는데요. 아, 지금 콘서트가 시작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응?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아니 한국말을 끝까지 들어봐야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다. 그런 얘기하면 안 될 것 같고요. 네. 이게 리허설이야? 어, 그래? 이런 리허설이 있어? 본 적이 없는데. 네, 어쨌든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마무리할 시간이 됐습니다. 음. 어, 뭐 여러분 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고 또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텐데, 어, 또 지금까지와는 또 다른 계획들이 제 앞에는 많이 펼쳐져 있는데요. 어, 음, 진짜 여러분 어, 너무 걱정 마시고 오늘 이렇게 행복했던 추억과 기억만 갖고 계신다면 진짜 금방 돌아올 거예요. 그죠? 네. 다음 달에 가서? 내년 말에 와. 네. 내후년도 아니고 내년 말에 와. 얼마나 빨리 와. 그러니까 그 안에 제가 내주신 숙제 열심히 해주시고요. 상 주겠습니다. 약속. 자, 아, 아무튼 뭐 그래서 일단 어, 그래서인지 이 공연을 더 뭐랄까요, 더 노력하고 더 깊게 준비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뭐 전에 있던 공연들은 중요치 않아서라기보다는 어, 이제 어, 네, 조금의 쉼의 시간이 있기 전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즐겁게 볼 수 있는 무대였기 때문에 더 멋있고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더 노력을 한 것 같고요. 음, 그래서인지 제가 진짜 욕심을 많이 부렸어요. 댄서들 동생들도 괴롭히고 우리, 우리 밴드 형님들도 정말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지만 막 괴롭히고 <laughs> 뭐 우리 스태프들도 그렇고요. 네. 아니 괴롭혔다는 게 진짜 막 이렇게 때리고 막 그랬다는 게 아니라, 네, 저는 이걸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이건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이렇게 이렇게 될까요? 뭐 이런 것들을 되게 세세하게 이렇게 크게 크게 짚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세세하게 짚고 넘어가다 보니까 또 제 주위에 계신 분들이 막 스트레스도 받고 많이 힘드셨을 수도 있을 텐데, 어, 오늘 이 자리를 <laughs> 빌어서 좀, 네, 용서를, 네, 용서를 바라고요. 일단 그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도와주셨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무대들이 완성이 되고, 어, 만들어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 또한 노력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멋있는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는 거고, 신곡과 신신곡과 그리고 또 새로운 안무들, 지금까지 못 보여줬던 뭐 하이라이트 수록곡을 솔로 버전으로 바꾼다든지 뭐 이런 많은 것들을 어, 다 진짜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것은 다 해드리고 가는 느낌이라 되게 저는 뿌듯할 것 같아요. 이 공연이 끝나고 나면 그래도 내가 좀 어, 마음을 좀 편안하게 내려놓고 조금은 물러나 있다가 다시 돌아와도 되겠구나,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 공연을 많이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그런 저의 마음이 <clears throat> 음, 여러분들에게도 통하고 느껴지시기, 느껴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아, 네, 네. 제가 고맙죠. 이렇게 주말 저녁에 진짜 시간 내가지고 제 얼굴 보러 와주는 게 뭐 어디 쉬운 일인가요? 근데 진짜 이렇게, 이렇게 먼 곳에서, 그리고 또 가까운 곳에서 진짜 이렇게 자신의 시간을 써가면서 와주신 이 객석에 계신 분들, 그리고 또 오늘 아쉽게 못 오신 분들까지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 전해드리고 싶고요. 아, 뭐 고맙다는 말 말고 다른 말은 글쎄요, 없을 것 같아요. 네. 다, 당연히, 당연히 사랑하고, 당연히 너무나 감사드리고, 당연히 고맙습니다. 네. 아, 항상, 네. 항상 제 주위를 맴돌아 주시고, 무슨 일이 있든 응원해 주시는 많은 이런 팬분들 정말 진심으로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찾아와 주셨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즐겁게 노래하고 춤출 수 있다는 거 꼭 알아주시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절대 작은 존재가 아니가, 아니라 저에겐 정말 큰 존재라는 거 진짜 다시 한번, 네, 그렇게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뭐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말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음, 어, 저희는 즐겁게 공연하고 웃으면서 밝게 인사하는 걸로 하죠. 왜냐면 저번에 내가 너무 많이 울었거든. 어, 어. 알겠죠? 네, 항상 감사하다는 말뿐이에요. 네. 자, 어, 그럼 이제 아, 아, 미리 생일 축하한다고요? 감사합니다. 저희 어머니가 저를 낳아주신 거예요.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아, 엄마 고맙고요. 아버지도, 아, 우리 아빠 오셨나? 오늘 아빠 안 온다 그랬는데? 아빠 왔어요? 아, 아빠 안 왔지? 그럼 우리, 그래도 우리 아버지에게, 그래도, 아, 우리 아버지에게도. 자, 그렇습니다. 어, 생일 축하 너무 감사드리고, 어, 우리는 밝게 웃으면서 즐겁게 인사하는 걸로 하죠. 네. 어, 음, 마지막 곡은, 어, 여러분이 저에게 정말 크나큰 감동과 팔기광이라는 그런 진짜, 어우, 거의, 거의 울 뻔한, 어, 거의 울 뻔한 추억과 기억을 만들어주신, 아, 네, 그런 곡입니다. 여러분 진짜, 이제 진짜 거의 마무리가 다 돼가고 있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 한국에서의 콘서트는 이게 마지막인 거 아시죠? 진짜 후회 남지 않게, 아니 일단은 또 군대 갔다 오면 또 하지, 하지 당연히 하는데 일단은 일단은 이게 마지막이니까 진짜 후회가 남지 않게. 왜 괜히 스탠딩을 만들었겠어요, 여러분. 후회가 남지 않게 재밌게 놀다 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는 다시 만날 그날엔 더 활짝 밝게 웃으면서 어, 만나길 바라겠고요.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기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